여기 꼬리표를 제거하시면 교환 환불은 안 됩니다. 저희 제품값에는 꼬리표를 제작하는 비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꼬리표를 훼손하시면 재판매할 수 없기 때문에 환불해드릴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 꼬리표가 붙어있을 땐 언제든지 환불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매몰 비용이 발생하지 않은 겁니다. 하지만 꼬리표를 제거하는 순간 옷값은 돌려받을 수 없는 매몰 비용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매몰 비용이 꼭 돈이나 물건 이런 금전적인 것에만 해당될까요? 아닙니다. 우리의 금쪽 같은 시간도 매 순간 매몰 비용이 됩니다. 아이고, 이거 방금 버스가 지나갔나 보네. 에이, 뭐 다음 버스도 금방 오겠지 뭐. 아이, 나 큰일 났네. 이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와? 이러다 지각할 것 같은데. 택시를 탈까? 아니야, 지금 택시 타기엔 기다린 시간이 너무 아깝지. 바로 이때 버스를 기다린 시간, 이 시간은 다시 되돌릴 수 없는 매몰 비용입니다. 그러니까 이미 지나간 시간은 잊고 빨리 택시를 타는 것이 지각을 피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인데도 매몰 비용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 택시를 타자마자 왠지 버스가 올 것 같은 미련이 남고 그래서 합리적인 선택을 못하게 된 거죠. 이처럼 매몰 비용에 미련을 가지면 가질수록 합리적인 선택에 방해가 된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? 이미 쓴 비용을 잊지 못해서 손해를 보게 되는 것, 그것이 바로 매몰 비용의 오류입니다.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매몰 비용의 오류는 많습니다. 동전 넣고 인형 뽑는 게임 한 번쯤 해보셨죠? 자꾸 실패해도 이미 쓴 돈이 아까워서 계속 하다 보면 결국 인형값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들여서 인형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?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에 투자할 돈과 시간을 확실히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지점이 됐을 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하더라도 깨끗하게 포기하는 거죠. 때로는 쿨하게 잊어버리는 것이 정신건강에도 경제생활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